아파트값 상승률이 통계 작성 이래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
보시면은 별로 관리할 게 없잖아요. 좀 더 나오라고 그러던데. 좀 하고
LH 직원이 샀다는 것은 누가 봐도 까마귀가 백가르시잖아. 다 의심하고 있고 걔네들 처벌해야 된다고.
LH 직원이 샀다는 것은.
광명시 흥신도시 개발 예정지 일대에 LH 전현직 직원 14명과 배우자 등 모두 20명이 총 2만 제곱미터 7,000평을 사들인 걸로 드러났습니다.
58억이나 대출을 받아서 이자 부담도 상당한데 100억을 투자한 걸 보면 반드시 여기가 개발 지역이 될 것이다라는 확신을 갖고 투자를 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.
작년 2월에 거래된 땅은 원래는 한 필지였는데 4개 필지로 쪼개졌습니다.
보상 기준 같은 걸 보면 이 1000평방미터를 소유하고 있는 소유자나 지분권자에 대해서는 이제 대토 보상이나 이런 기준이 있습니다.